아, 잭. 아직 움직일 수 있는가? 이 자식, 죽여주겠어! 아직 힘이 남아있다면 여기서 나가는 일에 쓰거라. 시끄러워! 이렇게 피를 흘리면 인간은 죽는다고! 이 녀석이 죽고 바깥으로 나가서 뭘 어쩌라고! 레이첼 가드너는 아직 살아있다! 지금 바깥으로 나가면 살릴 수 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나가보면 안다. 어이, 진짜 이 녀석 안 죽는 거야? 건물이 무너지는 건 시간 문제다, 잭! 하, 건물이 무너지는군. 설마 이런 결말을 보게 될 줄이야, 대니? 아, 신부님, 어째서... 분명 저는 제멋대로였습니다. 아, 그래요. 당신을 모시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나는 내가 한 짓은 틀리지 않았다고요. 저의 행복을 위해, 그리고 건물을 기울여 어지럽히는 자를 방해하는 일은 당신을 위해 한 일이라는 걸 알고 계실 텐데요. 아, 대니, 분명 그 말은 맞다. 아주 재밌는 광경을 볼 수 있었으니까 말이지. 나는 잭이 투명한 날개를 가진 존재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그 날개가 사라지고 말았지. 투명한 날개? 당신은 그 녀석을 정말 천사라고 생각한 건가?
나는 그렇게 생각했다. 사람을 죽이는 것밖에 모르는 순수한 아이였기 때문이지. 하지만 잭은 살인을 위해 휘두르던 칼날을 타인을 위해 사용하기 시작했다. 그 결과 그의 칼날은 부러졌다. 잭은 인간이 되어버린 거다. <laughs> 아니, 원래 인간이었다고 하는 게 옳겠지. 그것은 그저 우연일 뿐입니다. 게다가 그걸 내게 보여준 건 내가 마녀라고 규탄했던 레이첼 가드너였지. 레이첼. 그건 눈이 부실 정도의 변화였고 강렬했지. 모순투성이에 자기 멋대로인 소녀가 말이지. 지금 생각하면 잭이 인간인 것을 내가 애써 감추려 했던 게 아닐까 싶군. 그렇다면 어째서 어째서 저를 쏘신 거죠? 이젠 내 관찰도 실험도 끝났으니 말이다. 신의 시선 위에 서는 사명도 이제 끝난 거지. 무의미하겠지만 속죄라고 생각한다. 신부님, 이제 와서... 대니, 너는 그 소녀를 여기까지 데려왔지만 영혼을 빼앗아야 할 네가 무언가를 주고 싶었던 모양이구나. 너는 그 소녀의 신이 되고 싶었던 것이 아니냐? 하지만 말이다, 대니. 너는 신이 아니다. 그건 너도 알고 있겠지? 하지만 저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없단 말입니다. 레이첼의 눈을 본 순간 그녀는 모든 것에 절망하고 누구도 사랑하지 않는 눈을 하고 있어서 내가 영원히 그 눈을 사랑하고 싶다고 생각했어. 그때 나는 잃어버렸던 인생의 의미를 다시 되찾았어. 레이첼을 위해서 뭐든 했다고.
하지만 이제 나는 그녀의 눈동자를 사랑할 수 없어. 왜냐면 그녀가 고독하지 않다면 누구도 이 흉측한 나를 받아들이지 않을 거라고! 아, 대니, 너는 사랑을 알려줌으로써 언젠간 자신도 사랑받길 원했던 거군 그래. 아니야. 나는 그렇지 않아. 대니, 너도 나도 어차피 인간이었다. 애초에 여기엔 인간밖에 없다는 거야. 하지만 인간이 신을 만들고 천사, 그리고 인간을 만들지. 실제로 레이첼 가드너, 그녀가 그랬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걸 부수고 붕괴시키는 것도 인간. 아, 신부님, 당신은 여기서 인간의 무엇을 보신 겁니까? 그렇군. 안타깝게도 딱히 특별한 건 없었지. 맹목적이고 추악한, 그리고 아름다웠지. 그것뿐이다. 아, 그리고 대니, 그건 너도 그랬다고 생각한다. 어? 네가 여기에 가장 오래 있었을 텐데 이제야 그걸 깨달았구나. 미안하다. <laughs> 저는 이제 여기서 끝나는 걸 텐데 이제 와서 당신에게 아름답다는 소리를 들어도 그렇잖아요? <laughs> 그렇군.